사월의 십칠 번 어떤 집안의 유전 형질 가와 나에 대한 자료고요. 가는 large R과 small r에 의해서, 나는 large T와 small t에 의해서 결정되고 large R과 large T가 small r과 small t에 의해서 각각 완전 우성이래요. 그리고 가와 나의 유전자는 모두 X 염색체에 연관되어 있고, 그리고 A, B를 제외한 구성원 일에서 칠까지 가와 나에 대한 발현 여부를 나타냈어요. 그리고 이와 칠은, 이와 칠은 음, 가에 대한 유전자형이 동형 접합이다. 가에 대한 유전자형이 동형 접합이라는 거는 대립관계 놓인 유전자가 large R large R이나 혹은 small r small r로 어, 이루어졌다는 거고요. 어, 나부터 한번 볼까요? 삼 번, 오 번, 육 번이 나가 발현됐죠. 어, 만약 이 나가 large T에 의한 우성 유전이었다라고 한다면 오 번인 아들이 발현됐기 때문에 엄마인 사 번도 발현이 됐어야 할 거예요. 근데 오 번인 아들은 발현됐는데 엄마는 발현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에 대한 대립유전자 small r에 나에 대한 유전자가 있다라는 거고, 그쵸? 그럼 삼 번과 오 번과 육 번은 다 X염색체에 small t를 가지고 있을 거고, 그리고 사 번은 오 번한테 small t를 줬지만 나가 발현되지 않았기 때문에 large T를 가질 거예요. 그리고 일 번도 발현되지 않았기 때문에 large T를 갖는 거고, 이 번도 발현되지 않았기 때문에 large T를 가질 거예요. 그리고 칠 번 역시 나가 발현되지 않았기 때문에 large T를 가져야 할 거고요. 그 다음 그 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없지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거는 어, 여기에서 이제 small t는 누구한테 받았다? 엄마한테 받았다는 거죠. 근데 A하고 B 둘 중에 누가 small t를 갖고 있는 엄마인지는 알 수는 없어요. 다음 가로 넘어갈게요. 가. 어, 가에서 어, 이와 칠은 large R과 large R 혹은 small r과 small r로 동형 접합성이래요. 그럼 이 번이 small r small r로서 정상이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small r small r로서 정상이고 칠 번이 large R large R로서 유전병이라고 한다면 이 가에 대한 유전병은 우성 유전이 되는 거죠. 그러면 삼 번과 사 번 중 한 명은 large R을 B로부터 칠 번에게 전달을 했을 거예요. 그러면 large R을 제공한 삼 번과 사 번 둘 중에 하나는 가가 발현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가가 발현되지 않았다라는 거는 가는 large R 우성 유전이 아니라 small r 열성 유전이다라는 내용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번이 large R large R이 되는 거고 칠 번이 small r small r이 돼야 되겠죠. 그럼 일 번은 가가 발현됐기 때문에 small r을 갖는 거고, 그리고 삼 번과 오 번과 육 번은 가가 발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large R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사 번 역시 large R을 가져야 되겠죠. 근데 사 번은 오 번에게 small t large R을 줬기 때문에 small t의 large R을 가져야 하는 거고, 그리고 또한 small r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왜 small r을 가져야 되냐면 칠 번은 small r small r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small r small r 한, 둘 중에 하나가 B로부터 왔고 하나는 A로부터 왔을 거예요. 그러면 B로부터 왔다라는 거는 어, 삼 번은 large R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 번인 small r이 B에게 이렇게 전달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 번의 요 자리는 small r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small b는 사 번으로부터 small r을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또한 large T도 같이 받을 거예요. 그리고 small a도 칠 번에게 small r을 제공했기 때문에 small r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럼 이 small r은 누구한테 받았냐면 아, 일 번인 아빠로부터 물려받았네요. 그럼 A는 아빠로부터 X 염색체를 물려받았다라는 거는 엄마로부터도 X 염색체를 물려받은 음, 여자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자연스럽게 B는 남자가 되는 거겠죠. 그럼 이제 어, 성별은 구분이 됐어요. 그래서 B는 Y 염색체를 갖고 있는 남자다. A인 여자는 아빠로부터 small r과 large T를 같이 물려받은 거죠. 그러면 large R을 엄마로부터 둘 중에 하나를 받을 거예요. 그래서 small r의 대립유전자는 large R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 large R을 누구한테 제공했냐? 육 번인 아들에게 제공한 거죠. 그래서 large R에는 small t가 연관이 되어 있어야 되고, 이 large R small t는 누구로부터 물려받았다? 네, 이 번인 엄마로부터 물려받았다. 그래서 엄마 large R에 small t도 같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가 다 표현을 했죠. 아, 칠 번 하나를 표현하질 못했네요. 칠 번에서는 small r을 갖고 있었죠. 그럼 이 small r은 누구한테 받았다? 아, 아까 했나요? 네. 엄마한테 물려받았다. 그러면 그러면 이 자리도 large T가 되는 거죠. 보기로 할게요. 가는 우성 유전이다. 아, 가는 열성 유전이었죠. Small r. 니은 A는 여자이다. 옳은 문장이고요. 그 다음 B에게는 가와 나중 가만 발현된다. 그렇죠. Small r을 갖고 있잖아요. Small r. 그래서 어, 가가 발현되죠. 근데 large T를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발현되질 않는다. 그래서 니은과 디귿이 옳은 문장. 정답은 오 번.